똥값이라고 똥값.
똥값이에요.
나 좀 그만 미워해.
무가치하고 쓸모없는 것의 대명사 똥. 그런데 그거 아세요? 당신의 똥을 돈 주고 사는 곳이 있습니다. 똥을 사는 곳은 대변은행. 놀랍게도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이걸 사서 어디다 쓰냐고요? 바로 대변이식 수술했어요. 수술 이름이 조금 당황스럽죠? 살다 살다 이런 수술이 있다는 건 처음 들어봅니다만 놀라운 효과 덕에 최근 아주 주목받고 있는 수술이라고 합니다.
큰 대학병원에서는 이미 시작을 하고 이미 교과서에 등재된 치료법이다. 똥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사실 미생물 이식이거든요. 잘 못 알아들으실까 봐 분변 이식 혹은 대변 이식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히는 대변 속 미생물을 이식하는 걸 대변 이식이라고 부르는데요. 보통 미생물 세균하면 나쁜 이미지를 떠올리지만 실제로 좋은 역할을 하는 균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좋은 대변을 이식하는 것만으로도 병을 치료할 수 있는 거죠. 우리 몸에는 수백 수천조 개의 세균이 사는데요. 몸속에 좋은 균 대신 나쁜 균이 많아지면 온갖 병에 걸리게 돼요. 균을 없애는 약이 항생제잖아요. 그런데 항생제가 좋은 균과 나쁜 균을 구별하지 않고 모두 없애버리니까 좋은 균이 사라져서 다른 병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변 이식술의 놀라운 효과는 여기에 있습니다. 유익균이 부족한 환자의 몸속에 미생물을 보충해주는 거예요. 피가 부족한 사람이 수혈을 받는 것처럼 대변 속 미생물을 이식해서 병을 치료하는 겁니다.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환자분이 장에다가 물총처럼 쫙 쏴주는 거죠. 우리가 로션 바르듯이. 그러면 기증자의 미생물이 안착하죠. 수일 만에. 그 항생제로 생긴 장염은 70에서 한 90% 이상의 성공률을 보입니다.
장은 우리 몸속에서 가장 많은 미생물이 살고 있는 곳인데요. 신기한 건 장내 미생물이 장 질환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거의 모든 면역 질환과 관련이 있다는 겁니다.
면역세포의 한 80%가 장 안에 모여 있거든요. 그 면역세포들은 일종의 군사들인데 면역세포들한테 누가 적군이고 누가 아군인 걸 가르쳐주는 그 역할을 유익균들이 해줘요. 아토피 알레르기, 천식, 류마티스 관절염, 루푸스 굉장히 많죠. 그런 자가면역 질환도 장내미생물 교란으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면역력이 떨어져 병에 걸리는 것도, 반대로 면역력이 자기 자신을 공격해서 문제가 생기는 자가 면역 질환도 모두 장 건강과 관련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당뇨와 비만도, 심지어는 우울증, 치매 같은 신경정신질환까지도 장내 미생물로 설명하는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소화기관인 줄 알았던 장이 면역기관의 역할을 한다는 이 발견은 물리학으로 치면 빅뱅 이론에 비유될 만큼 획기적인 발견이라고 해요.
장내 미생물을 이용한 치료제 개발이 현대의학의 빅뱅이죠. 이젠 대변이 사람의 생명을 구하고 돈이 되고 귀중한 보물 같은 존재가 되고 있습니다.
아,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빨리 내 똥 팔고 싶잖아요. 그래서 대변 기증 절차를 알아봤는데요. 깐깐한 문진과 여러 가지 검사를 거쳐 대변 기증자로 선정이 되면 대변을 본 뒤 아이스팩에 담아 봉인해서 대변은행으로 보냅니다. 대변은 믹서로 갈아 식염수와 섞어 액체 상태가 되고요. 영하 80도의 초저온 냉동고에서 안전하게 보관되죠. 그리고 필요할 때 해동돼서 대장 내시경을 통해 환자의 장에 이식됩니다. 내시경이 힘든 경우에는 콧줄을 통해 주입하거나 캡슐 알약으로 섭취하는 방법도 있다고 해요. 대변은행의 대변들은 이식뿐만 아니라 치료제를 개발하는 데에도 쓰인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한 대변은행에서는 대변을 5만 원 정도에 사들이고 있다고 해요. 1일 1똥하면 한 달에 150만 원을 벌 수 있다는 건데? 와, 오늘부터 제 꿈은 똥 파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가 아니라 이게 아무나 기증할 수 있는 게 아니래요. 대변은행의 대변 기증자가 되는 게 하버드 대학 가기보다 어렵다는 말도 있습니다. 몸 상태가 아주 좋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잠 잘 자고 운동도 규칙적으로 하고, 저는 여기부터 이미 탈락한 것 같은데요. 까다로운 곳에서는 100명 중 3명밖에 기준을 통과하지 못한다고 하니 극악의 합격률이죠. 아무튼 이쯤 되면 인류의 미래가 대변에 달려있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요. 똥값이라는 표현도 이제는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거봐, 내가 뭘 했어?
긴 똥, 짧은 똥, 두꺼운 똥, 얇은 똥, 황금빛깔 누런 똥, 거무잡잡 검은 똥, 순식간에 나오는 똥, 눈치 보고 나오는 똥.